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 두로와 시돈으로 가셨다. 그들이 도착하기가 무섭게 그 지방에 사는 가나안 여자가 다가와 간청했다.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 딸이 악한 귀신에 들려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의 말을 무시하셨다. 제자들이 다가와 불평했다. 여자가 우리를 귀찮게 합니다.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성가셔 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절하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을 대하는 것만으로도 바쁘다. 그러자 여자가 다시 예수께 와서 무릎을 꿇고 애원했다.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자녀들의 입에서 빵을 빼앗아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여자가 재빨리 받았다. 옳습니다. 주님, 하지만 구걸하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예수께서 뜻을 굽히셨다. 여자야, 네 믿음이 남다르다. 네 소원대로 되었다. 그 즉시 여자의 딸이 나았다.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지금의 레바논에 있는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휴가를 떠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태는 전혀 뜻하지 않은 만남 하나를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바로 수로보니게 여인과의 만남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여인에 대한 두 가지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치료가 간절한 귀신 들린 딸을 둔 어머니라는 것과, 더 중요한 것은 이 여인이 예수님을 그저 치료자로 알고 찾은 게 아니라 다윗의 자손, 즉 성경이 약속한 구원자로 확신하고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봐도 이 여인의 믿음은 당시 어떤 바리새인보다 훨씬 크고 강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예수님이 충분히 감동할 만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예수님께서 여인의 울부짖음을 듣고도 외면하십니다. 그러자 외면하는 예수님께 여인은 더 큰 소리로 부르짖습니다. 참다 못한 제자들이 예수님께 귀찮네요, 그냥 쫓아버립시다 하는데, 때마침 예수님께서 간절히 부르짖는 여인에게 아주 냉정하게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이 먹어야 할 떡을 개들에게 던져줄 수는 없다. 한마디로 이방인을 개로 단정짓는 인격 모독의 발언을 퍼부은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여인의 입에서 전혀 뜻밖의 엄청난 대답이 나옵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우리는 흔히 이 말을 하나의 뜻으로만 봅니다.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시면 나을 것을 믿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사실 이 여인의 말에는 더 중요한 숨은 의미가 있습니다. 여인은 자신을 개라고 부르시는 예수님의 시선을 기꺼이 인정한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 자존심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다 내려놓고 주님이 맞습니다. 그렇게 모든 주도권을 주님께 내어드린 것입니다. 왜일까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었던 까닭입니다. 여인은 예수님이 자신을 어떻게 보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저 주님이 자신을 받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인은 예수님께 모든 주도권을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얼마나 크고 순전한 믿음입니까? 여인의 믿음에 감동하신 예수님이 여인을 축복하며 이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말씀으로 치유를 선언하시자 여인이 아멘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여인의 딸이 낫는 것으로 오늘의 이야기가 끝납니다. 이방 여인은 사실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결국 예수님의 인정을 받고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자신의 모든 주도권을 예수님께 드린 덕분입니다. 인간은 무엇이든 주도하려는 매우 강력한 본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본능이 사라진 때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하는 사람 앞에 있을 때입니다. 예컨대 연인 앞에 서면 내가 작아지면서 주도권을 내어줍니다. 가족이나 자녀에게도 내 삶의 주도권을 기꺼이 내어줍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여인처럼 기꺼이 삶의 주도권을 드리십시오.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길 원한다면 여인처럼 제일 먼저 주도권을 드리십시오. 주님이 때때로 원치 않는 상황으로 이끄시더라도, 믿음으로 인해 자존심 상하는 일이 벌어지더라도 주님을 사랑한다면 기꺼이 주도권을 드려봅시다. 믿음으로 맡겨봅시다. 그러면 그 믿음을 보시고 여인이 받은 회복의 은총을 누릴 줄 믿습니다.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감정으로만 사랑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집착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면 그분의 은총을 입게 될 것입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